우리의 막내, 우리 막내입니다. 우리 팀의 막내 기범 씨. 기범 씨는 어땠나요?
네. 아, 저도 뭐
왜 눈을 봐요?
아니 그냥 보려고. <laughs> 아, 사실 뭐 초반에야 뭐 긴장 안 했다고 하는 건 뭐 거짓말이고 또 같이 서 있는 것만으로도 저는 정말 안 믿겨 때문에 뭐 모든 다 뭐 긴장을 했지만 그리고 솔직히 완전 안방같이 완전 편했어요. 너무 너무 좋지 않았어요? 우리 연습실도 햇빛이 잘 들어와가지고 또 분위기도 완전 환했고 보일러 틀어놓은 것처럼 따뜻했고 뭐 또 누울 공간도 있고 우리 침대도 소품이 있고 막 하고 하니까 무슨 말을 했는지 모르겠는데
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진짜 우리 집같이 진짜 편하게 올 수 있었던 그런 데였거든요.
아니, 기범 씨는 무슨 말을 해도 돼요. 왜냐하면 제보를 들었는데요. 공연 관람 평이 있죠. 그러면 뭐 어떤 배우가 이랬고 어떤 실에서 이랬고 이게 공연 관람 평. 어떤 평에 몇 개의 평에 게이브 잘생겼다. 앞뒤 없이. 그 친구 누군데 그렇게 잘생겼어? 앞뒤 없이.
제가 아니요.
그게 기범 씨래요.
아니 게이브는 생겼는데.
아니, 그 기범 씨 공연 회차에 그날에 게이브 뭐라고 그러더라? 기범 게이브를 줄여서 뭐라고 하던데. 뭔 홍게 개잘 뭐 이런 얘기들이 이렇게 계속 올라온다고.
홍게.
그런 얘기. 예.
네.
자.
빨리 노래하고 싶어요.
아, 근데 진짜 잘생겼어요.
노래 최정원 씨 옆에 가서 노래 좀 하고 계세요. 저희 얘기 조금만 더 나눌 테니까 노래 좀 하고 계세요.